The internet made all the difference. 인터넷이 만들었다, 모든 차이점을. 그래서 모든 다른 것들을 만들었다. 자, 인터넷으로 인해서 변화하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얘기를 하고 있네요. The two young men이 주어고요. 그 다음에 in San Francisco 괄호 때려주시고, 그 다음에 were에다 ev 표시하시고, poor에다 poor 표시하시고. 자, 그러면은 앞에 이제 so가 보이니 poor 다음에 또 주어가 보여서 요 사이에 뭐가 생략됐나요? that이 딱 생략됐다 보이지? 그럼 이때 that은 뭐지? 이때 that은 뭐야? 무슨 절 접속사? 부사절 접속사잖아요. 그렇죠? 앞에 이형식 완전한 문장이 되니까. 됐지? 자, 샌프란시스코에 사는 두 젊은 남자애들이 너무나 가난했대요. 그래서 그들이 couldn't pay their rent. 그러니까 돈을 지불할 수가 없었네요. 방값을. 됐죠? 그 다음에 so 그래서 they thought 그들은 그 다음에 thought 생각했는데 to rent out. 자, 렌트하기를 이제 생각했대요. 무엇을? 세 개의 에어 매트리스를. 됐나요? 그 다음에 on their floor 그 마다 뭡니까? 그게 floor에 있는 에어 매트리스 세 개를 사람들에게 이제 렌트 해주기로 생각을 했대요. 그래서 and 그리고 serve them 그들에게 아침을 제공해 주겠다라고 또 생각했다. 자, 그럼 여기 이제 and 다음에 보시면은 serve가 이제 나와 있는데 요거 이제 병렬 구조 찾는 문제 조심해야 되겠지. 근데 이 문장의 동사가 보시면은 thought요. thought. 과거지. 맞아요. 그러면 이 thought하고 serve하고 병렬 구조가 아니고 to rent out and to serve 이렇게 연결되는 거겠지. 됐고요. 자, 그래서 serve 자리에 ed 형태, served, ed 형태 안 된다 적어주시고. 그리고 그들은 made 만들었는데요. A simple website를 만들었대. 그래서 그 다음에 그 목적은 그럼 to promote는 삼형식 구조니까 앞에 부사적 용법이 되겠고요. 자, 홍보하기 위해서인데 무엇을? Their little bed, 고 작은 bed 그리고 breakfast를 이제 홍보하기 위해서. 그럼 이때 promote는 홍보하다는 뜻이겠지? And 그리고 three people 그 다음에 showed up. 그래서 이제 웹사이트 만들고 홍보하니까 한 세 사람 정도가 나타났단 말이지. 그 다음 each paying 80달러를 각각 이제 지불했다는 얘기네요. 그럼 여기 each부터 80달러까지 또한 분사 구문이죠.
맞나? 그럼 잘 봐. 분사 구문에서 주절의 주어와 부사절 주어가 같으면은 부사절 주어를 지우는데 부사절 주어와 주절의 주어가 다르면은 부사절 주어를 그대로 살려두죠. 맞지? 그래서 each, 그 다음에 paying 동사 형태를 ing, 그러면 paid, showed 시제는 같다 이런 말이 되겠네. 됐죠? <coughs> 자, 여기에 paying 자리에 ed 형태 paid, paid, paid x 해주시고요. After the guest left, after 그 다음에 the guest 그 다음에 left. 그래서 손님들이 떠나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they thought, 그들은 또 한번 생각을 했대요. This, 이것이 could be a big idea, 아주 대단한 생각이다, 이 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지. 그래서 그 다음에 now, 그 다음에 their website offers, 그 다음에 25만 개의 방들을 제공한대요. 그 다음에 이 3만 도시에서 192개 국가에서. 됐고, 그 다음에 what they started was. 자, 그럼 여기 보시면 what they started까지가 주어지. 그 다음에 was가 2V고요. A whole new business model이 이제 보어지. <coughs> 자, 확실하게 전체적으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었다는 얘기죠. 그들이 시작했던 것이. 그래서 그러면 what they started가 주어 자리고 주어 자리 절이 오니 명사절이라서 명사절 주어 자리 오면은 동사의 수는 뭐 취급합니까? 단수 취급하지. 네, 수일치 조심해 주시고요. 그들이 시작했었던 것은 바로 썼던 새로운 사업 모델이었다. 그 다음에 이는 providing 제공해 주는데 a platform을 제공해 준대요. 그럼 이 providing도 앞에 나오는 모델을 수식해 주는 구조죠. 맞지? 그럼 이것도 이제 분사 문제로서 ed 형태 x 해주시고 provided x 해주시고 provided x. 그래서 공유 경제에 대한 플랫폼을 제공해 주었다라는 얘기지. 됐고요.